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승주티비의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 여러분들 벌써 완연한 가을 날씨에 이제 접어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조금 더운 날도 있는데 저녁에는 선선하니까 여러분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주제 보셨겠지만 건물 임대차를 하는데 건물주랑 땅주인이 다른 겁니다. 그럼 누구랑 계약해야 될까? 라는 내용에 대한 정답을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는 건물 임대차니까 건물주하고만 계약해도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일반적이고, 그렇게 하셔도 반은 맞습니다. 첫 번째로는 건물의 가치보다 땅의 가치가 훨씬 큰 경우가 많죠. 그리고 땅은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 가액은 증가합니다. 땅의 가치는 증가하죠. 우리나라 특성상 더더욱 그렇고. 근데 건물은 준공을 하면 감가상각이라는 거라서 존속연수를 줍니다. 감가가 안 됐다면 신축 건물이랑 비슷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점점 관계는 반비례하죠. 건물가는 떨어지고 토지가는 올라가니까 건물 임대차를 했을 때 금액이 크면 클수록, 그리고 주인이 건물주와 땅주인이 다르다면 해당되는 분들이면 더더욱 이 영상을 꼼꼼하게 보셔야겠죠. 근본적으로 남의 땅에 토지 주인이 다르고 건물 주인이 다른데 거기 남의 땅에 건물을 지으면 이게 합법적인 관계인지를 파악을 해야겠죠. 왜냐하면 남의 땅에 무단으로 건축하면 건물주는 건물만 갖고 있지만 허공에 지을 수 없기 때문에 이 토지 위에 건물을 짓는 거기 때문에 토지주의 철거 소송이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 임대인, 건물 임대인과 계약한 임차인들은 낙동강 오리알이 되겠죠. 민법은 기본적으로 건물이랑 이 토지를 별개의 객체로 구분해서 소유권을 각각 인정을 하고 있죠. 만약에 아까 말한 무단이 아닌 건물주와 토지주가 지상권 설정이라는 물권상의 등기부등본에 찍히는 설정 계약을 하고, 그리고 임료를 받거나 그에 대한 대가를, 예를 들면 지방에 혹은 농사를 지시는 분들이라면 임료를 현금으로 받지 않고 농작물로 수확해서 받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임료를 받았거나 지상권 설정을 따로 했다면 이는 합법적인 계약이고 지상권 설정 계약 기간도 잘 눈여겨봐야겠죠. 토지주가 건물주에게 건물 철거를 명령을 했어요. 예를 들면 무단으로 증축했다는 기준으로. 자, 그럴 때는 이 건물주의 권한이 있긴 있습니다. 토지주한테 지상물 매수 청구권이라는 권한이 있어요. 자, 이 권한을 보면 민법 제육백사십삼 조에 부여가 되어 있는 권한인데요. 자, 이 권한은 형성권이라고 해서 제가 보증보험 설명할 때 많이 말씀드린 권리예요. 양 당사자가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협의가 되고 혹은 합의가 돼서 의사가 합치돼서 이루어지는 의사결정 권한이 아니라, 이 형성권은 임차인, 예를 들면 여기서는 건물주가 임대인, 예를 들면 여기서는 토지주에게 일방적으로 본인만의 의사를 주장해서 이 주장이 효력이 있게끔 상대방의 동의가 필요 없이 주장할 수 있는 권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형성권인데요. 그래서 보증보험을 들 때 임대인에게 따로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는 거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상물이라는 거는 지상에 설정되어 있는 물건이죠. 지상에 세워져 있는 물건을 매수를 하게끔 청구할 수 있는 권한입니다. 이걸 풀어서 쓴 게 지상물 매수 청구권이라는 건데, 자, 건물주가 건물을 지은 돈도 있고 남의 땅에 지었음을 인정을 하도 철거를 하더라도 어 그러면 토지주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걸 사주세요 라고 지상물 매수 청구를 할 수가 있고, 그렇다 할지라도 어쨌든 이 세입자들은 그간의 심리적인 고통, 건물주랑만 계약을 했으면 낙동강 오리알이 되는 상황들은 면치를 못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정답을 말씀드리면 여기까지 내용만 보셔도 어느 정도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감이 오실 텐데요. 자, 토지주가 따로 있다 그랬고 건물주가 따로 있다 그랬으면 건물주와 토지주 양 당사자 모두와 계약을 하면 안전합니다. 상식적으로 문제가 없다면 이 토지 주인도 계약을 안 해줄 이유가 없을 거고요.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애초에 이 계약을 아예 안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약을 할 때 토지 등기부와 건물 등기부를 따로 잘 보셔야 된다는 얘기고요. 물론 집합 건물의 빌라 같은 형태도 토지 별도 등기라는 글자가 있으면 꼭 어떤 내용인지를 꼭 확인하시고 들어가시라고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린 영상들이 있습니다. 바로 최근 영상도 있었고요. 자, 내용을 모르겠을 땐 back to the basic입니다. 무조건 돌다리도 두들겨보라는 말씀 잘 아실 건데요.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돼요. 어, 건물주만 계약을 하면 어, 위험하지 않나? 토지가 주인이 다르다는데 그럼 토지주랑도 같이 계약을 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토지주가 안 해주겠다? 그럼 계약하시지 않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권리가 만약에 지상권 설정이 잘 돼 있다면 혹은 임료를 제대로 지불하고 있는 계약을 잘 맺어져 있다면 그 기한이 언제까지인지도 잘 파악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그 기한 내에 나가신다면 상관이 없는데 만약 그 기한이 지나고 이 지상권 설정이 연장이 된다 혹은 만기가 돼서 건물을 매도하게 된다 이런 식의 상황도 여러분들이 파악하셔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건물주, 토지주 모두와 계약을 하시면 나중에 건물주가 바뀌더라도 이 권한과 지위를 모두 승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건물주에게 똑같이 임대료와 임차료에 대한 권한 승계를 받고 새로운 건물주에게 또 진행하시는 그런 식의 방식은 이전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임대차와 동일하고요. 안전한 효력과 여러분들의 권리를 주장하기 위해서는 이런 말들 옛날에 말씀드렸었는데 임대차 계약을 하면 지분권자의 과반수, 반이 넘은 사람과 과반수 이상만 되면 임대차 계약은 효력이 있다, 뭐 이런 말들이 법적으로 나와 있는데요. 실무에서는 그래도 명의자 전원과 계약하는 게 가장 안전하죠. 왜냐, 혹시 모를 변수에 대비하기 때문이에요. 이것도 back to the basic이잖아요. 여러분들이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권리와 효력을 유지하고 지킬 수 있으려면 이렇게 명의자 모두, 그러니까 주인이면 그 주인 모두랑 계약하면 되겠다라고 그냥 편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용 설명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설명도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건물주, 토지주, 그 땅 주인과 건물주인이 다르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별로 어렵지 않죠? 어, 내용이 길지 않지만 짧지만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도 설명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